자, 이번에는 휠에다가 이제 엘카 프로텍트 액상 코팅제, 그 고무 코팅제 제품을 이제 3번 정도 도포했고요. 하얀색으로, 무광 화이트로. 근데 이번에는 이제 휠을 4조각을 내서 한 조각씩 다른 색상을 칠할 겁니다. 네, 첫 번째는 엘카 프로텍트 제품 중에 무광 그린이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엘카 프로텍트 고무 코팅제 중에 무광 레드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엘카 프로텍트 고무 코팅제 중에 무광 오렌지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엘카 프로텍트 고무 코팅제 중에 무광 옐로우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네 제품을 각각 네 조각당 한 조각씩 다 칠해 볼 겁니다. 자, 이번에는 무광 화이트 엘카 고무코팅제 엘카 프로텍트 무광 화이트를 세 번 도포한 위에 이제 엘카 제품 중에 무광 레드를 이제 위에 도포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칼라들을 도포할 때는 항상 베이스에 화이트 계열이 있어야지 더욱더 선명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한 번에 잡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해서 여러 번에 잡는다 해가지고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놔두고 이제 5분에서 6분 뒤에 다시 도포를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그 무광 화이트 베이스에 그 위에다가 이제 저희 엘카 프로텍트 액상 코팅제 제품 중에 무광 레드를 도포해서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알록달록하게 변했는데, 자, 전체적으로는 엘카 프로텍트 화이트 무광을 다 칠해놓은 거고요. 세 번을. 그 위에다가 이쪽 편은 지금 엘카 프로텍트의 레드, 무광 레드, 이쪽은 엘카 프로텍트의 무광 오렌지, 그리고 이쪽은 엘카 프로텍트의 무광 옐로우, 그 다음에 이쪽은 마지막으로 엘카 프로텍트의 무광 그린을 도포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본인에게 어울리는 색깔을 도포하시면 되겠고요. 중요한 건 베이스에는 항상 화이트를 3번 정도 도포해야 된다는 거, 그걸 도포를 안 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색감 표현이 잘 나타나지가 않습니다. 않기 때문에 항상 화이트를, 밝은 색 계열은 화이트를 베이스에 도포한다는 걸 꼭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.